오늘 주시는 말씀은 스바냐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누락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는 아주 재미난 표현 하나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십이 절 말씀 보세요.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자, 왜 이런 표현을 쓰고 계실까요? 여러분, 지나가다가 맑아 보이는 하수도가 있습니다. 그 하수도에 돌을 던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굉장히 맑아 보이는데 돌을 던지면은 그 순간 가라앉아 있던 시커멓게 썩은 오염된 흙이 떠오르게 되죠. 그래서 맑은 것 같았는데 금방 시커멓게 그렇게 물이 변하게 되고 심지어 악취까지 풍기게 됩니다. 찌꺼기같이 가라앉아 있는 자, 본문은 왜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계실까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온통 시커멓게 물을 흐리고 악취를 낸다. 자, 누가 이 같은 사람이죠? 찌꺼기같이 가라앉은 사람에게 사람은 그 특징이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다시 보시겠어요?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찌꺼기같이 가라앉은 사람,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그 말뜻이 무엇입니까? 그럼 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간단하죠. 하나님보다 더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더 믿는 구석이 무엇이죠? 사람마다 다르겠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은 누구이냐? 놀라운 사실은 이들이 나름 불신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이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때 내가 어디서 찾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교회예요. 믿는 생활을 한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찾으시는데 예루살렘에서 찾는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 그런데 결국 정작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이 찌꺼기같이 가라앉아 있는 사람들이다. 자, 이들의 특징, 이들이 결국 어떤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찌꺼기같이 가라앉았다고 말씀하시죠. 이들이 때가 되면 스물스물 기어 올라옵니다. 그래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안 좋은 그런 영향을 미치죠. 즉 오염시킨다는 겁니다. 전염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온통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이 시끄럽고 악취나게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철을 재련할 때 혹은 또 도자기를 빚을 때 가장 처음에 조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 줄 아시나요? 가장 신경을 곤두세우고 세심하게 살펴보는 것은 밑에 가라앉는 불순물들이 있는가, 그것을 제거하는 일에 온통 신경을 다 쓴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가라앉아 있는 찌꺼기들이 있을 경우에 철을 재련해도 결국 깨어지게 되고 도자기를 잘 빚어도 그것이 깨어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십이 절 밑에를 보세요. 이런 자들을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하나님께서 등불을 켜고 그 등불을 들고 두루 구석구석까지도 다 찾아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벌하시기 위해서, 그냥 쉽게 얘기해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보신다, 이 뜻이겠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삶은 혼자 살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는 가족들이 있어요. 또 일터에서는 동료들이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죠. 그런데 내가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함께하는 그 공동체, 가정이든 또 일터이든 교회이든 이 사회이든 내가 어떤 사람이냐, 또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느냐, 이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와 같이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복 있는 하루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찌꺼기같이 가라앉은 자들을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예루살렘에서 그들이 그와 같이 가라앉아 있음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시고자 하시는 천국을 이루는데 장애물이 되고 걸림돌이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눈에 불을 켜시고 두루 찾아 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여, 하나님이 주신 약속하신 기업을 잇기를 원한다면, 천국을 우리가 소유하기를 원한다면 오늘 말씀을 잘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과 함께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주의 은혜 가운데서 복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